들어갈게요. 탱 먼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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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딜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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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데리고 내려가세요. 마나, 마나 빨려. 데리고 내려가시고 딜금 딜금. 조금 더 빼세요. 조금 더 빼시고 딜 시작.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이동. 거리 조정하세요. 딜러들 좀 가까우니까 캐스터들이 거리 조절하세요. 이동 이동 이동. 그렇죠. 잡혀간 분들 상계조로 이동.
너무 멀리 있습니다.
자, 어글 법사 어글팀은 그냥 나가서 죽으세요. 앞으로 가서 노땅 사냥꾼 죽죠. 프리티님 교란 쓰시고 이동. 너무 빠지지 마시고요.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자, 프리 아까 애들 나가고 만화 다 빨렸어요. 힐러들 지금 어글 튀어갖고. 이동. 이 번 자리에서 그대로 계세요. 끝까지 딜 계속 하시고 그대로 계세요. 똥물 튀겨도 이동하지 말고 그대로 딜. 이동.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다이아로 오세요. 다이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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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이동 이동 빠르게. 늦었다. 빠르게. 스톱. 앞서 나가지 마세요. 스톱 스톱. 이 번 좁아요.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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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너무 나가면 죽어. 스톱 스톱. 이동. 신기 무적 쓰고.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질병해제 질병해제. 이동. 더 죽으면 못 잡습니다. 자, 가깝다. 캐스터 앞에 나간 분들 뒤로 빠지세요. 캐스터들, 힐러들. 이동. 너무 나가지 마. 사 번 자리 위험해요 지금. 이동. 자, 질병해제 칼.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만화약 빠시고요. 이동.
캐스터 좀 뒤로 빠지세요. 이동. 여기서 못 끝내겠는데. 예, 한 번만 더 하면 돼요. 침착하게. 질병, 질병. 이동. 딜 좀 올리세요. 딸피 남겨놔야 돼. 남겨놔도. 계속 지금 딸려가서 죽기 때문에 딸피 남겨놔야 돼요. 십 퍼센트 미만으로 빼놔야 됩니다. 아이고, 택도 없다. 택도 없어. 집중, 집중. 이동. 자, 삼 번 자리에서 그대로 있는 거예요. 단상 쪽으로 가깝게 근딜. 단상 쪽으로 가깝게. 자, 이동. 단상 통해서 이동하셔도 돼. 자, 일 번 자리로 오세요. 이동, 이동, 바로 이동. 스톱. 오케이. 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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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스톱. 좋아요. 스톱. 스톱. 이 번 좁아. 스톱. 미리 가다 죽어요. 스톱. 미리 가지 마요. 앞으로. 스톱. 지금 위험합니다. 싹쓸자님. 스톱. 스톱. 자, 죽었, 아유. 기적적으로 살았네. 앞서가지 말라니까요. 미리 가지 말라니까. 스톱. 내려옵니다. 스톱. 빨리 이동하시고. 이때 요한나님 위험해요. 질병 바로 해제하고 뒤로 빠지세요. 뒤로. 목 가까워요. 캐스터들 뒤로 빠지세요. 이동. 아직 삼십 퍼센트나 남았어. 세 번 우리 했는데 요번엔 눕혀야 돼요. 전멸납니다. 풀기 좀 돌리시고 도핑이라도 하세요. 지금이라도.
너무 멀리 있습니다.
이동. 요한나님 딸려갔네. K월드님. 어글이에요. 이동. 어글 뒤집혔구나 지금. 이십삼 퍼센트 뒤로 올리십시오. 이동. 자, 몹 따라다니면 안 돼요. 이동하고 딜이야. 이동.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똥물 보고 내려가요. 똥물 보고. 이동. 십칠 퍼센트 또 못 잡겠는데? 환장하겠다. 이동. 자, 또 바뀝니다. 오세요. 단상 위로 오시고.
이동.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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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서가지 말라니까 지금 위험하다니까. 스톱. 이동. 스톱. 이동. 스톱. 이동. 스톱. 이동. 스톱. 한 번 더 이동. 마지막 스톱. 자, 무적 돌아온 분들 무적 쓰시고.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자, 탱 죽었고. 카네지님, 카네지님 힐. 신축 들어갔어요.
마나가 별로 없습니다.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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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이동. 질병해제. 탱이려, 탱이려, 카네지님 힐. 이동, 이동. 이동.
마나가 부족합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질병. 이동.
마나가 더 필요합니다.
이동. 자, 탱 위치 좀 위험해요, 지금. 카네지님.
마나가 별로 없습니다. 마나가 더 필요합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야, 까만 사탕님, 어글! 이동하세요, 이 번으로. 아,
마나가 부족합니다.
됐다. 자, 이동하세요. 사 번으로 이동, 사 번, 사 번. 이동, 이동, 이동. 딜하세요. 딜, 딜. 원딜, 딜, 즉시 딜. 무리하지 마시고. 이동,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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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나가지 마. 이동, 스톱. 이동, 스톱. 이동, 스톱. 신축 준비하세요. 스톱. 요한나님이에요. 일억을. 기산 무적 쓰고 신축 주고. 오케이.
이동. 이거 기록이다. 몇 번 이동하니? 자, 방심하면 안 돼요. 자, 헐크호건님 어글 조심. 이동, 이동. 탱 위치 지금 너무 나갔어요. 위험해요. 몹에 좀 붙으세요, 헐크호건님. 와, 미치. 이건 첫트, 원트가 아닌 원트네. 이건 뭐, 두트 할 시간인데? 미쳤어. 와, 씨. 마지막까지 살아있는 분들 진짜 이동의 달인들. <laughs> 진짜. 마지막 신축도 멋있었고, 저도 신축 썼어요. 자, 부활 내주지 말고 죽은 분들 다 뛰세요. 이건 뭐야, 이게. 농담이에요. 뛰지 마시고.